일본의 무역 보복이 시작됐는데요. 여기에 대해서 많은 분들이 우려하고 아마 지금 극단으로 계속 갈 가능성이 많이 있어서 지금 우리나라 경제가 굉장히 어려워질 그런 상황이 있습니다. 이런 부분은 사실 뭐 우리가 좋게 볼 만한 것이 없는 것 같지만은 저는 한 가지 많은 분들이 얘기하는 것 중에 뭐 다른 얘기들은 다른 분들에게 들으시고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것은 이 일 속에도 긍정적인 면이 있다 하는 것을 얘기해 드리려고 하는 것입니다. 지금 문재인 정권이 북한에 몰래 돈을 보내고 불법 환적을 해서 뭐 석탄을 사고 하는 이런 식으로 굉장히 북한에 대놓고 많이 그렇게 지원하고 하고 불법적으로 행한 일들을 우리도 알고 있고 미국도 알고 있습니다. 사실 이런 일들은 실제로 미국의 현재 어떤 정책대로라면은 벌써 secondary boycott이나 뭐 무역 제재나 이런 것이 미국으로부터 왔어야 됩니다. 그런데 그것이 미국으로부터 오지 않고 일본으로부터 오고 있다는 것이죠. 저는 이 부분이 좀 우리가 긍정적으로 볼 수 있는 부분이라고 생각합니다. 왜냐하면 아직 미국이 한반도를 포기하고 있는 게 아니다. 미군 철수나 이런 것을 고려하고 있지 않다 하는 것을 분명하게 보여주는 대목이기 때문입니다. 한반도를 미국이 얼마나 중요하게 생각하고 있는지를 보여주는 대목이죠. 우리 동맹으로서의 그런 표면적인 이유도 있지만, 그러나 미국이 굉장히 두려워하는 것은 뭐냐면은 반미 감정입니다. 만약에 secondary boycott이나 뭐 무역 제재나 이런 식으로 보복 조치를 취해서 이 문재인의 이 잘못한 부분에, 불법적인 부분에 대해서 응징을 하거나 이렇게 되면 아마 좌파 정부는 틀림없이 이걸 통해서 반미 감정을 일으키려고 할 것입니다. 미국 물러가라는 거죠. 사실 미국이 가장 우려하는 것은 그런 상황입니다. 그리고 그것을 미국이 우려한다는 것을 알기 때문에 지금 좌파 정부가 대놓고 북한을 도와주고 이런 거 할 수 있는 것입니다. 뭐 우리 제재하려면 해보라는 거죠. 그러면 이제 반미 감정을 일으킬 수 있으니까. 그래서 그런 고민 가운데 미국이 일본을 통해서 제재를 하고 있다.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지금 아베 총리하고 트럼프는 뭐 아주 오랜 시간 골프도 치고 밥도 먹고 하면서 많은 얘기를 나눴겠죠. 그 중에 아마 이런 부분도 있었지 않겠나. 미리 조율이 됐겠죠. 그러니까 사실 이 상황 속에서 미국은 아무 말 안 하고 있죠.
일본을 향해서든 우리를 향해서든 아무런 그 입장을 표명하지 않고 있습니다. 그래서 뭐 이 부분에서 어떤 무역 보복이 일본과 우리나라가 지금 어떻게 나갈지 그 부분에 대해서도 나중에 제가 뭐 혹시 드릴 말씀이 있으면 하겠지만, 뭐 경제적인 내용이나 이런 내용들은 전문가분들이 많이 얘기해 주기 때문에 여기에 대해서 이제 우파 쪽에 분들이 너무 지나치게 염려만 하실 것이 아니라 희망적인 면도 있다. 그래도 미국이 우리나라를 잘 컨트롤 하려고 하는 것이다. 그리고 아마 이 무역 보복을 통해서 일본과 계속 극강의 대치 상황으로 가게 되면 문재인 정부의 허점이 훨씬 더 빨리 많이 드러나게 되겠죠. 그래서 사람들이 그것을 엄청나게 실감하게 되는 그런 과정이 될 가능성이 높다고 봅니다. 그래서 뭐 이 두 가지 정도는 우리가 이 사건에서 긍정적으로 볼 수 있는 내용이 아니겠는가. 그래서 미군 철수나 이런 걸 염두에 둔다면은 뭐 미국이 막 그냥 보복을 해버리겠죠. 그러나 미국은 뒤에 숨고 일본을 내세워서 반미 감정을 부추기지 않는 선에서 지금 문재인 정권이 잘못한 이런 내용들에 대해서 이제 일본을 통해서 막 지적을 하고 있죠. 네. 이런 내용들은 오히려 우리가 좀 다행스럽게 생각할 수 있는 부분이기도 하다. 물론 경제적으로는 계속 어려워질 것이고 우리 기업들은 굉장히 힘든 시간을 보내야 될 것 같습니다. 이런 과정 속에서 좀 지혜롭게 잘 이겨나가고 또 앞으로 더 좋은 결과로 이어질 수 있기를 그렇게 기대하면서 잠깐 이 부분에 대해서 말씀을 나누었습니다. 감사합니다.